끝장 토론. 이세돌 마네자 렌 vs 고정 멤버 렌.
형 릴파님한테 썸네일러 뺏겼습니다.
뇌절주의.
영상 진짜 잘 봤어.
음, 영상 어제 나와서 나도 같이 봤는데 재밌더라고. 난 믿어. 음, 바로 영상 나오자마자 또 스카우트 하시려고 하시더라고, 리파님이. 난 믿어. 음, 난 믿어. 어. <laughs> 믿는다고. 믿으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이 나를 배신하겠습니까? 음, 설령 배신해도 한 번쯤은 통수 맞아줘야지. 난 믿어! <coughs> 여느 때와 같이 팬치툰을 구상하던 어느 날, <laughs> 오늘은 어떤 내절이 날 부를까? 고멤툰 게시판도 생겼겠다. 렌트를 만들어볼까? <laughs> 이세돌 분들이 렌트니 고르시는 내용 만들어야지. 잠깐만. 음, 렌트님은 이세돌 매니저잖아. 근데 고정 멤버도 맞잖아. 아니, 그러면은 이세돌 웹툰 게시판에 올려야 하는 거야? 아니면 고정 멤버 웹툰 게시판에 올려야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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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여러분들. 오늘은 뢴트게늄에 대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나도 인기가 제법 많아졌구나. 날 위해서 이렇게 막 토론까지. <laughs> 자, 이세돌 매니저 렌 대 고정 멤버 렌, 누가 진짜 렌인가? 오늘 둘 중 하나는 끝장나는 토론입니다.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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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왜 왜 왜 왜 왜 끝장내? 왜 왜? 둘 둘 다 안, 둘 다 안 돼? 그렇다면 이세돌 매니저 렌 측부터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저기요! 나 아무것도 끝장나기 싫은데요? 예? 감사합니다, 사회자님. 자, 렌트님의 정체성은 이세돌 매니저입니다. 아니 왜 내 정체성을 니들이 마음대로. 이세돌 매니저는 고유합니다. 단 한 명밖에 없죠. 하지만 고정 멤버는 <laughs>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고멤 렌트님은 그저 그 수많은 고멤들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냥 쉽게 말하자면 고멤 렌트는 쩔이다. 음. 오, 그러네. 맞는 말이네. 그럼 렌트는 매니저인가? 아, 잠시만 잠시만요. 듣기 상당히 거북하네요. 왜 렌트님을 쩌리 취급합니까? 맞아 이씨. 어, 내가 왜 쩔인데? 일단 내가 시작해버린 거. 어? 아 그래 봐. 칭찬만 어, 칭, 어 칭찬만 해, 칭찬만. 어? 그러면 예? 이세돌 매니저는 할 일이 없어서 한 명만 쓰는 겁니까? 그럼 그냥 따까리죠, 따까리.
어? 그러니까 예? 솔직히 이세돌 매니저 하는 일이 뭡니까? 이세돌 분들이 다 스스로 하시는데 매니저 렌은 그냥 청소부입니다. 그에 반해 고정 멤버는 근본 중에 근본 우왁굳님의 식구라는 거죠. 야, 고멤 렌트는 식구래. 그러면 매니저는 그냥 비즈니스였구나. 하, 참나. 어처구니가 없네요. 고멤 렌을 감싸주는 꼴하고는. 아니 근데 저기 힘들어. 도대체 이거 도대체 이거 왜, 왜 싸, 왜 싸우는 거야? 둘, 둘 다 난데 왜 꼭 이렇게까지 억까, 억까를 해야, 해야겠니? 답 좀 해줘. 진짜 답답해서 그래. 어? 식구라고 해서 말입니다. 식구라고 해서 말인데, 예?
마네자는 편집자와 thumbnailer를 줍니다.
안 줍니다! 식구라고 해서 말인데, 예? 이세돌과 더욱 식구인 느낌입니다. 뢴트님은 이세돌에게 편집자나 썸네일러도 빌려주신다고요. 뢴트님 안 줍니다!
커피 디스펜서, thumbnailer 디스펜서, 편집자 디스펜서.
디스펜서 아닙니다! 뢴트님이 다른 고멤들한테 빌려줄 것 같습니까? 항상 다들 성가시다고 생각하는 고멤들한테 참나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구독자가 나타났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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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나부리 사결적으로 감사합니다.
포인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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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 고로시아는 더블유 더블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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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미쳤어요? 아 어디서 날조를 하세요? 예?
팩트는 폭력입니다.
아 그리고 진짜 왜 이런 걸로 토론하는데? 땅땅땅! 조용히 하세요. 이곳은 성스러운 토론장입니다. 한 번만 더 그러면 퇴장 조치 내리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아니,
그러고 보니 모바일 던파 길마자리도 존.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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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내가 내가 이상한 거야? 아니 어차피 매니저도 나고 고멤도 나니까 싸울 필요가 전혀 없다니까요. 에? 아 렌트 형 좀 조용히 하시라고요. 나 지금 화날라 그래. 음, 잠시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군요. 그럼 계속해주세요. 음, 고정 멤버 렌트 측부터 발언해주시기 바랍니다. 미친 편지 새끼들.
구독자가 나타났다!
<laughs> 아, 보샤님 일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사회자님. 고멤 뢴트님은 효자 컨텐츠 상컨에서 큰 활약을 하시죠. 상컨에서 뢴트님이 빠지는 게 말이 됩니까? 반면에 이세돌 매니저는 뭐합니까? 예? 그거 그냥 사심 채우기 아닙니까? 사, 사심이라뇨? 사심이었으면 이세돌 본데 미연씨 발... 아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씨. 야, 미친놈아! <laughs> 왜 멈춰? 더 이상하잖아! 아 죄송합니다. 저도 그렇게까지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아이 너 또 왜 그래 좀 제발! 니네 원래 무자비하지 않았음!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어서 말하자면 상컨에서도 솔직히 해루성님 말이라고 볼 수 있지. <laughs> 이거는 좀 아니, 아니 뭔 소리야 또. 씨. 아, 루성님이 뭐 나보다 못한다는 건 아니지만 내가 그 어? 고매모로서 창간 상관이 몇 갠데 그건 좀 아니지. 그 루석키더스 하나로 하는 건 좀 <clears throat> 반박할 수 없군요. 인정합니다. 저희 완패군요. 아니 거기서 반박을 하시라고요. 반대 다른 거 반박하지 말고. 렌트님이 졌대. 와 그러면 고매매 공성이 생기는 거야? 얘들아 니를 니를 가지고 왜 그래? 너무 답답해. 세상이 나를 깐다. 땅땅땅. 자, 토론이 끝났군요. 이제 패배한 뢴트게늄은 심판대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렌이 진짜 렌? 소피. 자, 그럼 이제 이 토론을 투표대로 끝장내볼까? 와꾸님 납시오! 와꾸님 멋있대. 뭐? 솔로몬과 같은 지혜와 로봇 같은 객관성을 가진 그분? 어이씨, 드디어 살았다. 와꾸님 말 좀 해주세요! 어, 렌트님. 어, 뭐 이소들이랑 매니저 렌트랑 고멤 때문에 뭐 렌트 때문에 싸운다며요. 음. 아이고 맞습니다요 와꾸님. 아이 어떻게 좀 해결 좀 해주세요. 어? 그래? 뭐, 뭐, 그거 간단하죠 뭐. 그냥 반으로 가르세요. <laughs> 탱키. <laughs> 이제 렌트 계림하세요. 예. 예, 예, 렌트 계림하세요. 하세요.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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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꿀잼. 망상 토론 끝. 전 소피아입니다. 안 눌러드릴 건데요. <laughs> 정말 최악이로군요, 당신. 하... 노잼! 개노잼!
망상 개같이 웃기네 크.